안녕하세요. 정면으로 얼굴 보는 거 오랜만입니다. 올블랙 고양이고요. 데려온 지는 십, 음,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이천십사 년에 데려왔어요. 어머, 십 년 됐네요. 어, 그때 한 살 정도 됐었는데, 어, 아는 집에서 얻어왔고요. 어, 덩치가 많이 큽니다. 올블랙이 그 한국 토종이라기보다는 그 외래, 외국 고양이 러시안 블루나 샴하고 이제 잡, 한국 그 코숏하고 교배가 돼서 태어날 확률이 높다고 하던데 잘 모르겠고요. 얘도 그 길에서 원래 그 주인집에서 데려왔다고 합니다. 얼굴을 좀 보여주세요. <laughs> 러시아, 아, 올블랙 고양이들이 성격이 다 다르기는 한데, 어, 제 친구 집에서도 올블랙 고양이를 기르는데 대체적으로 조금 개성이 있고요. 예, 튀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